제12 종중정종분.
제12 존중정교분. 부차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구게 등 당지 차처 일체 세간 천인 아수라 개응 공양 여 불탄묘 하황 유인 진능 수지 독송 수보리 당지 시인 성취 최상 제일 희유지법 약시 경전 소재지처 주기유불 약 존중제자. 제12 올바른 교화를 존중함. 또한 다시 수보리야, 이 경설함을 따라서 내지 사구게 등에 이르러 마땅히 알라. 이곳은 일체 세간 천상 인간 아수라가 다 응당 공양하되 부처님 탄묘와 같이 하거든 어찌 하물며 어떠한 사람이 다 능히 수지하고 독송함이겠느냐. 수보리야, 마땅히 알아라. 이 사람은 가장 제일 높은 희유한 법을 성취하리라. 만일 이 경전이 있는 바 처소는 곧 부처님과 존중한 제자가 있는 것과 같으니라.
이 법련화보살님 알아듣겠습니까?
예. 뭐 들을 때는 듣고 못 들을 때는 못 듣고 어려운 말은 못 알아듣고 그렇습니다.
<laughs> 이게 이제 법련화보살님이 연세가 이제 77인데 그 마음은 늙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.
예.
마음은, 몸은 늙어, 몸은 이제 늙는다 이래 하지만 몸은 변화한다 이 말입니다. 맞죠? 생각은 늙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이 말이요.
네.
마음 심리작용은 78, 100살이 돼도 안 늙었다고 하는 사람 있죠?
네. 네.
맞습니까? 안 그러세요?
예.
심리작용에 의해서 늙었다고 관념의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얼굴이 늙었다, 몸이 늙었다, 그것은 맞다 이 말입니다.
네.
얼굴, 이 몸이라는 건 생로병사하는 것이니까, 마음도 뭐예요?
네.
거기에 따라가지고 변화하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.
네.
그러나 마음 본체는 늙지 않는다. 그래서 뭐예요? 100살이 돼도 나는 청춘이라 하는 말이 실제로 맞다 이 말입니다. 올바른 교화를 존중하는 12분제에는 이 금강경 사후에 온전히 법신불인 연고로 곧 부처님이 계시는 것과 같다. 이 금강경은 군더더기가 없다 이 말이에요. 법신불, 대광명, 금광, 콩만 이야기했다 이 말이에요. 콩을 무엇을 위해? 유를 가지고 끊임없이 유가 아님을, 공임을 증명해냈다 이 말. 유로서 공임을 증명해냈다 이 말이에요. 공에서 유가 나왔다는 것을 끊임없이 설명하고 계시다. 이 사구의 등의 법신을 선설한 것이니 이 부처님의, 너무 빠르죠?
네.
설하는 바 뜻과 둘이 아닌 연고로 존정한 제자와 같다 하심이니라. 위 없는 큰 법이 곧 정교인 금강경이요, 정교의 위치가 곧 부처님의 마음인 것이다. 그러기에 이 금강경에 있는 부처님의 계신 것이니 이 금강경에 있는 존중한 불제자가 있음이 되는 것이다. 그리하여 천상과 인간과 아수라와 일상 진성 정교를 존중하여 공양하기를 부처님 탐매와 같이 할 것이니 존중 정교. 부처님이 깨달은 것이 뭐다? 아뇩다라 금강이다. 아뇩다라 삼략 삼불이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스님들은 뭐다? 이 금강에 의지해서, 부처님에 의지해서, 일성법에 의해서, 법화경에 의해서, 금강경에 의해서, 화엄경에 의해서 뭐예요? 성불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. 그것이 스님이다 이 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? 금강경은 진리가 말씀하셨고, 또 진리를 배우는 행자, 여러분들이 진리를 배운다면은, 그러니까 뭐예요? 스님이 계시고 부처님이 계시는 것과 다른 바가 없다. 그런 거 아닙니까?
네.
이것을 통해서 깨달음으로 간다는 거예요. 이것이 뭐예요? 부처님의 법을 여실히 드러내 가장 잘 설명해 놓은 것이다. 이 말이에요. 이것을 가지고 수행해서 부처님이 되는 건 뭐예요? 수행자 곧 여러분들이고 스님네들이다 이 말입니다. 다음 제13.